붙임머리 처음이세요, 혹시?
네.
원래 어느 정도까지 왔어요, 길이?
원래 끊어지기 전에는 거의 그 엉덩이랑 허리 사이?
진짜 많이 기셨구나.
네, 많이 길었었어요. 뿌탈에다가 이제 전체 탈색을 한번 했는데 제 느낌으로는 머리를 말리고 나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로 그냥 쫙쫙 빗으셨거든요.
네.
거기서 이제 다 끊어지지 않았을까, 빗으면서.
아,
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는 제 머리가 그렇게 많이 끊어진지 몰랐어요. 볼을 두르고 있으니까.
네.
근데 저한테 혹시 단발 생각 있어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
갑자기요?
갑자기 너무 뜬금없이.
머리가 요 정도인데?
그래서 긴 머리를 너가 너무 좋아서 아니요, 저 단발 싫어하는데요?
네.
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그분은 이제 알고 계셨겠죠? 제 머리가 이렇게 된지.
아, 땀을 엄청 흘리셨겠네.
<laughs> 근데 전 그것도 모르고 이제 그냥 아니요, 저 단발 싫은데요?
<laughs> 갑자기 단발 안 한다고 하니까.
제가 이렇게 해버려가지고.
네.
근데 단발도 수습이 안 되는 길이로 다 끊어져서 딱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, 머리가.
근데 진짜 많이 끊기긴 했네요. 원래 길었었던 머리에 비하면.
맞아요.
그리고 의도치 않게 이게 지금 끊어져서 지금 층이 생긴 거죠?
네, 그렇기도 하고 엄청 듬성듬성 긴 머리가 있고 위에는 다 이제 짧은 머리로 다 있고 섞여 있으니까 너무 볼품이 없어서 안 되겠다 해서 최대한 수습을 해달라 하고 이제 잘랐었죠.
그치. 길이는 어느 정도 하고 싶으세요?
긴 기장을 제가 하고 싶기는 해요. 원래 긴 그 머리가 계속 생각이 나요. <laughs> 원래 이만큼이었어요.
<gasps> 진짜 기네요?
네, 진짜 길었어요. 그래서 제가 원래 머리가 엄청 짧아지는 걸 엄청 싫어해서 다듬는 것도 엄청 예민하게 생각하는데
맞아. 원래 머리 기신 분들은 이만큼도 진짜 좀.
엄청 크게 느껴지잖아요.
네, 맞아요. 20인치.
네.
그리고 얘가 22인치.
여기서 더 짧아지나요, 살짝?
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짧아져요, 길이가. 그래서 길이를 섞을 거예요. 만약에 22인치 하고 싶다고 하시면 22인치랑 24인치랑 섞어가지고 24인치를 여기다 붙이는 거죠.
아, 비슷하게.
네. 그래서 층이 막 이만큼 나지 않게. 그래서 별로 잘라낼 게 많이 없어요. 얘가 20인치? 얘가 22인치.
근데 여기서 더 짧아지진 않죠, 많이.
네.
그러면 20인치로.
얘 20인치?
네.
아, 근데 층이 많은 레이어드 커트 느낌을 원하시네?
원래 머리가 좀 그런 느낌이긴 했어요.
층 많은 게 어느 정도예요?
약간 너무 많이 나서 듬성듬성한 느낌보다는 <laughs>
그 요즘 약간 slick cut 같은 그런 느낌인가? 여기 전체적으로는 긴데 여기 네, 앞부분만 살짝 층이 있는 거.
앞부분만. 네. 네.
귀는 양쪽 꽂으시는데 오른쪽을 더 많이 꽂으시는 거죠?
네.
보통 오른쪽 거의 꽂고 계세요?
그런 편이기는 해요. 많이 이렇게, 네, 왜냐면은 너무 앞에 거슬리는 게 싫어서 머리도 많이 넘기기도 하고, 많이 꽂아놓기도 하고.
습관적으로? 이거 여쭤보는 이유는 그러니까 보통 단발분들은 이제 여기까지 오잖아요.
네.
그럼 이거 다 커버하려면 여기도 다 붙여야 이 짧은 머리들이 다 커버가 돼요.
음,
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귀가 안 넘어가요. 이렇게 한번 걸리고 넘어가거나 아니면 넘겼는데 여기 따임이 다 보이는 거예요.
아, 음,
그리고 귀를 꽂았는데 여기에 머리 양이 너무 많으니까 귀가 이렇게 퉁퉁해져가지고 내가 고개를 숙였는데 갑자기 툭 떨어지거나 이럴 수 있어서 여쭤보는 거거든요.
음, 네.
이런 페이스 라인들 요즘에 다 애교머리 해가지고 다 잔머리 빼서 다 잘라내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빼고 귀 넘기기 편하게, 그리고 여기 너무 뚱뚱해지지 않게 그렇게 진행할게요.
음, 네. 제가 여기가 없어가지고 여기를 좀 많이 살리긴 하거든요. 만약 머리를 하면. 머리를 많이 넘기니까 다이렉트를 찝으면 안에가 짜글짜글짜글짜글 그냥 보이는 거예요.
여기가 찌글찌글하게 보여서
그래서 그냥 고데기로 이렇게 뽕 넣거나 하기는 하거든요.
붙임머리를 하면 이 팁이 있어요. 근데 얘는 고데기에 닿으면 녹아요. 그래서 내 머리랑 찝히거든요.
음, 네.
그 고데기를 닿을 수 있는 그거 제가 보여드려요. 얘가 no tip? 얘는 팁이 없어요.
아, 네.
그리고 얘는 U-tip. 팁이 있어요.
음, 네.
근데 얘 다 장단점이 있어요. 보통 아, 팁이 없으니까 안 보이겠네? 그럼 얘가 더 좋겠다 라고 하시는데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. 지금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없잖아요.
네.
근데 얘는 이렇게 딱 잡아주거든요.
네.
그래서 U-tip은 볼륨감이 안 생겨요. 그래서 보통은 다 이걸로 들어가는데 이제 이렇게 특이 케이스.
어,
저는 여기에 뭐 다이렉트 찝어요?
어,
전 여기가 풍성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여기에 조금 머리숱이 좀 빈약하다고 느끼시거나 누가 봐도 진짜 두피가 훤히 보이시는 분들 있잖아요.
음,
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이걸 추천을 드려요.
네.
근데 얘는 이렇게 우산같이 펼쳐지거든요.
네.
생활 습관에 의해서 샴푸 막 하고 하다 보면 그럼 이제 이 우산같이 펼쳐지면서 이 볼륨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좀 볼륨이 찰 수 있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꼭 필요한 부분에만 저희는 붙여요. U-tip의 장점과 no tip의 장점만 빼서 이제 쓰는 거죠. 여기.
네, 이게 이렇게 뿅 떨어지는 여기.
네. 이쪽 볼륨은 살릴 필요가 없고, 그리고 어차피 붙임머리로 살릴 수도 없고, 이쪽, 여기 많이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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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 사용하고 있는 샴푸 뭔지 아세요?
잘 모르겠어요. 무슨 뭐 단백질 샴푸 뭐 그런 건데.
그러면 바꿔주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
그 단백질들이 따임의 사이에 계속 껴요. 근데 나는 아무리 많이 헹궜다고 해도 이 따임 안에 걸리면 얘네가 못 빠져나가거든요.
음, 음,
근데 보통 한 번 머리 붙이면 내일 바로 떼고 이런 게 아니라 2달에서 2달 반 정도는 계속 붙임머리 채로 유지를 하시는데, 두 달 동안 계속 단백질이 쌓이면은 이제 꿉꿉해지면서 냄새가 나거나 방금 머리를 감고 말렸는데 이 안에가 너무 축축한 거죠.
네. 음, 음, 음,
그럴 수도 있고 두피에 조금 무리가 갈 수도 있으니까, 왜냐면 자꾸 습한 환경을 만들어주니까.
음,
그래서 샴푸는 모발용 샴푸 빼고 두피용 샴푸를 써주시는 게 제일 좋은데, 두피용 샴푸 중에서도 좀 피해주셔야 될 샴푸들이 있어요.
음,
시중에서 파는 거. 려, 리엔 이런 한방 샴푸들은 입자들이 커서 그런 것도 같이 끼니까 그런 것만 빼주시면 돼요.
음, 음,
요즘 뭐 비건 샴푸도 많이 나오고, 그리고 두피용 샴푸 많이 좋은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. 샴푸 하시고 머리 헹구실 때도 지금 헹궜던 것보다 조금 더 헹궈주시는 게 좋아요.
네.
오늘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20인치, 22인치, 그리고 no tip 이렇게 해서 들어갈게요. 그래서 no tip들은 이 안쪽에는 사실 볼륨이 안 생겨도 되니까 안쪽에다 깔고 이런 라인들, 보일 것 같은 라인들이랑 여기 top 부분, 볼륨 살려야 되는 부분 거기다가 깔게요. No tip. 그리고 새 가발로 붙이면 지금 되게 차분하잖아요.
음,
근데 내 머리는 그렇게 차분하지 않단 말이에요. 아무리 매직기를 해도.
음,
그래서 얘가 지금 가발 이제 공장에서 새 걸로 해서 나오는 거라서 약 처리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윤기도 좀 나고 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, 이거 샴푸 몇 번 하면 조금 이 약기운 빠지면서 조금 부풀어나요. 근데 막 그렇다고 사자처럼 부풀어나는 건 아니고 그냥 지금 내 머리처럼 좀 부풀어서 얘랑 좀 잘 스며들게끔?
음,
그러면 그때 더 자연스러워요.
음,
그래서 제가 이거 샴푸 한번 해서 들어갈게요.
아, 네.
그래야 수축가도 좀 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이게 차분하다 보면은 자꾸 빈 공간이 생겨서 제가 자꾸 넣는데 이제 이거 조금 부풀면 굳이 안 넣어도 되는 부분이 생겨요.
음.
그럼 그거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?
아, 광고가 떴어요. 인스타 보다가.
이런 사연을 찾고 있다?
그런데, 이거 내 얘기다.
아.
이것은 매일 쓸 때도 막 구구절절 막.
<laughs> 그리고 트리트먼트랑 에센스 자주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.
네.
그냥 이제 내 머리라고 생각하시고 관리하시면 되는데, 트리트먼트랑 에센스는 귀 아래로만 발라주세요.
음,
따임에 끼면 미끄러워서 빨리 내려오거든요.
음,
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터치 주기 2달에서 2달 반인데 일찍 오셔야 돼요.
네. 아.
머리 감을 때 서서 감아요?
서서 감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이게 따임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져 있는데 이거 엎드려서 감으면 다 역방향으로 뒤집는 거니까. 근데 막 절대 안 돼요 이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좀 엉키거나 이럴 우려가 있어서, 아니 그렇게 감으신다고 하면 꼭 빗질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진짜 머리 같다.
응?
진짜 머리 같아.
그죠?
빗질 해도 돼요?
네. 근데 이거 드릴 거거든요. 붙임머리 전용 브러쉬.
아, 아,
근데 다른 빗으로 있으면 드드드득 하고 안 빗겨요.
아.
그리고 좀 시간 지나면 그 리터치가 다 아웃 됐잖아요.
음,
머리카락 감다가 뭐 이렇게 한 가닥씩 빠지거나 이럴 수 있거든요.
음,
그거 버리지 마시고 챙겨놨다가 다음 리터치 하러 오실 때나 그럴 때 챙겨오시면 돼요.
네, 네, 음,
두피 괜찮으세요?
네,
이렇게.
네,
지금 따임 길이 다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냥 세게 샴푸 하셔도 되고, 제일 시원하게 샴푸할 수 있는 방법은 왼쪽 두피는 오른쪽 손으로 이렇게 공 잡듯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,
음,
그리고 오른쪽 두피는 왼쪽 손으로 이렇게, 그리고 뒷머리는 반 나눠가지고 여기 손 넣고 여기 손 넣으면 돼요.
음,
앞쪽에만 살짝 틈 내고 그냥. 그리고 웨이브 할 때 지금 여기 겉머리 좀 짧잖아요.
네.
그래서 내 머리 다 빼고 가발에만 웨이브 넣어주시는 게 제일 자연스러워요.
음,
그러니까 내 머리는 어떻게 빼냐면 가발 잡고 이렇게 흔들면 내 머리 다 떨어지거든요. 이 가발 남는 거 가지고만 여기로만 웨이브 넣어주시면 돼요.
네.
이렇게.
오,
예쁜데요? 머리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완성! <laughs> 마음에 드세요?
너무 좋아요.
근데 훨씬 긴 머리가 진짜 잘 어울리세요.
너무 좋아요.
예뻐요! 완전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